우리가 이제 2차 방정식에서 ax제곱 bx 더하기 c는 0이다 라는 2차 방정식의 이제 근을 보통 이제 알파랑 베타라고 한다고 했거든. 이때 두 근의 합, 그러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를 이 계수로 구하는 공식이 있었어. 기억나? 마이너스 a분의 b였어. 이런 게 있었어. 그다음 두 번째, 두 근의 곱. 두 근의 곱은 알파 곱하기 베타인데 두 근의 곱은 구하는 공식이 a분의 c야. 2차 방정식은 이랬었거든. 근데 이제 3차 방정식에서는 근이 3개가 나올 거야. 그래서 요때 얘도 마찬가지로 세 근의 합을 보면은 여기에 문자가 알파, 베타 말고 이제 감마라는 문자가 나와. 그래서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 요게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게 실제 명칭이 그렇진 않은데 나는 수업할 때 이제 이곱이라고 설명을 해. 이 세 개의 문자 중에서 두 개씩 곱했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곱하면은 알파 베타, 이렇게 곱하면은 베타 감마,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은 감마 알파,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제 3곱. 여기 있는 이제 곱이랑 개념이 똑같은데 세 개 다 곱했다는 얘기야. 그래서 알파, 베타, 감마야 공식이. 그래서 얘네들을 각자 구할 수 있는 공식이 정해져 있어. 자, 우리가 2차 방정식에서 두 근의 합 구하는 공식이 마이너스 a분의 b였었지. 여기까지는 똑같아. 그리고 2곱도 a분의 c까지 똑같아. 자, 마지막에 뭐냐면 마이너스 a분의 d야. 자, 요거는 좀 패턴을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어. 일단 부호부터 한번 보자고. 부호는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야, 순서가. 그리고 다 분모는 1이야, 아니 a야. 그리고 분자는 b, c, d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a분의 b, a분의 c, a분의 d 이렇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그 패턴만 이해하면은 뭐 이걸 완전 암기한다의 개념이 아니게 돼. 자, 3차 방정식의 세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다. 그러면 이제 기본적으로 해줘야 될 게 세 근의 합. 자, 구하는 공식이 뭐라고? 마이너스 a분의 b지. 자, a분의 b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A분의 b 하면 2분의 1이지. 이렇게 해서 나오는 거야. 그래서 바로 그냥 얘는 얘다 까지 정리를 해줘야 돼. 다음 두 번째, 요건 이제 2곱이라 그랬지? 2곱은 a분의 c야. A분의 c면 2분의 4네. 그래서 2가 되는 거지. 다시 한번 얘도 이렇게 한 번에 바로 나와야 돼. 그 다음 세 번째, 요건 이제 3곱. 3곱은 구하는 공식이 마이너스 a분의 d. 그래서 마이너스 a분의 d라서 마이너스 2분의 5가 되겠지. 그래서 얘도 이렇게까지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4번 문제는 1번, 2번, 3번이야 그냥 기본 문제고, 4번처럼 나오면은 어떻게 해줘야 되냐. 자, 얘는 분수 나오면 무조건 통분이야. 얘네는 지금 잘 보면은 이렇게 돼 있잖아. 얘네 하나씩 정리를 해보면 분모 최소 공배수는 이렇게 돼. 알파, 베타, 감마. 그럼 얘한테는 뭘 곱해줘야 돼? 감마를 곱해줘야겠지? 그 다음에 얘한테는 위에도 감마 곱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알파가 필요하지? 위에도 알파. 여기는 이제 베타가 필요하겠네. 여기 위에도 베타. 그래서 위에 건 정리하면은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가 되는 거야. 그럼 얘는 이제 아까 구했을 때 마이너스 2분의 5라고 했지? 그 다음에 얘는 아까 2분의 1이라고 했고, 그래서 계산해보면 10분의 마이너스 2다. 마이너스 5분의 1이야. 이렇게 푸는 거야. 자, 한번 해볼게. 여기에서 3차 방정식의 세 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했을 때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해줘야 되는 거. 세 근의 합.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는 마이너스 a분의 b였지. 그래서 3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2고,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는 구하는 공식이 a분의 c였지. 근데 이게 a분의 c가 보면은 a는 최고차항의 계수고 얘는 b거든? 근데 x의 계수가 이제 c란 말이야. 근데 x가 지금 현재 있어 없어? 없지. 그럼 0이야. 그래서 a분의 c 해야 되는데 c가 0이기 때문에 얘는 0. 세 번째 알파 베타 감마는 마이너스 a분의 d였지. 그래서 여기까지 세팅하고 시작하는 거야. 그냥 뭐 알려주는 거 없이 그냥 무조건 요거 나오면은 무조건 해줘야 돼. 그렇게 해서 이제 1번. 1번은 제곱인데 이거 이제 제곱이 공식이 있었어. 우리가 곱셈 공식 했던 거 기억 안 나지? 되게 오래돼서. 공식을 써줄게. 자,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의 제곱은 알파 제곱, 베타 제곱, 감마 제곱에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다. 이게 공식이야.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공식 썼으니까 그냥 대입해볼게. 얘는 문제에서 3이라 그랬지? 제곱하면 9. 그 다음에 요거는 뭔지 우리 구하는 거지 지금 구할 거. 그 다음에 얘는 0이야. 그러면 답은 세모가 이제 9가 되겠지. 이렇게 해서 푸는 거야. 공식에다가 이제 대입해서. 다음 2번. 2번도 이제 이거는 엄청 긴 공식이 있었어. 여기에서 3 알파 베타 감마를 뺀 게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에 알파 제곱 베타 제곱 감마 제곱 빼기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다. 요거였었어. 자, 그러면 이제 얘도 구하는 게 이거니까 요거 이제 세모라고 놓고, 그 다음에 알파 베타 감마는 마이너스 5지? 그래서 플러스 15. 자, 얘는 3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아까 구했지. 첫 번째 거에서 아까 얼마 나왔지? 9였나? 9. 그 다음에 빼기 요거는 이제 마이너스로 묶어보면은 얘거든?
근데 얘가 이제 방금 전 0이라 그랬지. 이게 다 필요 없네. 0. 이렇게 남는 거야. 그럼 이제 세모는 27이니까 넘어가면 이제 12가 되겠지. 그 다음 세 번째 거. 세 번째 거는 이제 풀이 방식을 좀 이해를 해줘야 되는데 얘를 조금 활용을 해야 돼. 일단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가 3이잖아. 그러면 알파 더하기 베타를 뭘로 바꿀 수 있냐면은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어. 3 마이너스 감마로. 그래서 얘를 바꿔볼게. 3 마이너스 감마, 3 마이너스 알파, 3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야. 그럼 이제 요때부터 이제 전개하면 돼. 물론 얘도 3차에서 그 전개하는 공식이 있는데 이거 외우느니 그냥 전개하는 게 나아, 하나씩. 하나씩 전개. 9 마이너스 3 알파 마이너스 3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 그래서 여기다 또 전개. 27 마이너스 9 베타 마이너스 9 알파 플러스 3 알파 베타 마이너스 9 감마 3 베타 감마 플러스 3 감마 알파 마이너스 알파 베타 감마 이렇게. 그럼 이걸 정리를 해야 되는데 문자가 하나씩 있는 애들이 있어. 하나씩 있는 애들이 마이너스 9로 묶여. 이렇게 묶이고, 그 다음에 두 개씩 있는 애들은 3으로 묶여. 그리고 이제 마이너스 알파 베타 감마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3번 풀이 방식이 이렇게 풀어줘야 깔끔하게 나와. 아니면 되게 복잡하거든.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대입하면 돼. 얘는 3이었어. 그럼 마이너스 27이니까 0 되지. 그리고 얘는 요거 자체가 0이었어. 이것도 0이네. 남는 건 요거 하나밖에 없지. 그 답은 플러스 5가 되겠지. 자, 이것도 이제 2차 방정식 얘기를 좀 하자면 알파랑 베타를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이 있다고 치자고. 우리가 이제 그 2차 방정식을 만드는 공식을 알려줬었어. 그러니까 뭐 처음 구조는 a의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는 0이다. 그러니까 원래는 이렇게 쓰는 건데 이걸 전개를 했을 때 x제곱에 마이너스 두 근의 합 플러스 두 근의 곱 이렇게 하면은 좀 쉽게 풀 수 있다. 그래서 얘를 외우라고 했었거든. 마찬가지로 3차 방정식에서도 알파, 베타, 감마를 근으로 하는 3차 방정식이면 식이 이렇게 쓰여져야 돼. 물론 얘도 알아야겠지만 얘가 이제 전개되어 있는 형태에서 x3제곱 마이너스 세근의 합 플러스 2곱 마이너스 3곱은 0이다. 물론 이제 최고차항 뭔지 모르니까 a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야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만드는 게 공식이야. 이거 외워야 돼. 필요해. 배운 대로. 공식은 이거였어. x3제곱에 마이너스 합 x제곱 플러스 2곱 빼기 3곱은 0이다. 여기에서 최고차항이 이제 a여야 되는데 지금 x3제곱 계수 1이지? 이 문제에서만 여기는 굳이 안 써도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합을 한번 계산해볼까? 1번의 경우에서는 셋 다 더하면은 마이너스 5지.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5 대입하면 돼. 이해가? 그 다음에 2곱. 2곱은 두 개씩 곱하는 거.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6, 여기는 플러스 12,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8. 그러니까 합치면 마이너스 2, 그지? 이 자리가 이제 마이너스 2인 거야. 그 다음 3곱은 셋 다 곱하면은 마이너스 6 플러스 24네. 그래서 여기가 이제 플러스 24. 이렇게 하면 이제 1번 방정식이 만들어지는 거야. 자, 또 한번 3차 방정식에서 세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할 때 요까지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해줘야 되는 거. 세근의 합 마이너스 a분의 b 하면 3이지. 그 다음에 두 번째 2곱. 2곱은 구하는 공식이 a분의 c였었지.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세 번째 3곱. 3곱은 마이너스 a분의 d 해서 여기까지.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기본이야. 그렇게 되고, 자, 이제 요 뒷줄 한번 읽어보면 얘네 세 개를 근으로 하는 3차 방정식을 만들으래. 자, 그럼 이제 3차 방정식 만드는 공식이 x3제곱에 마이너스 합 x제곱 플러스 2곱 빼기 3곱은 0이었었지. 일단 x3제곱 계수가 1이라서 a는 1이야. 이거 필요 없고. 문제는 여기 합이랑 2곱이랑 3곱을 구해주면 돼. 자, 요거를 이제 순서대로 한번 구해볼게. 자, 합은 어떻게 될까? 합은 말 그대로 얘네를 다 더란 뜻이지. 다 더하면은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 플러스 3이 될 거야. 자, 요건 얼마? 3이었었지? 그래서 6이야, 다 합치면. 그지? 그래서 요게 6. 자, 2곱은 두 개씩 곱한 거지? 자, 좀 식이 좀 길 것 같아. 이렇게 두 개 전개하면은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1이고, 자, 이렇게 전개하면은 베타 감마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플러스 1이고, 이렇게 하면은 감마 알파 플러스 감마 플러스 알파 플러스 1 이렇게 된다고.
식을 좀 정리를 해보면 문자가 두 개짜리 식은 얘네들이 다야. 플러스, 자, 이제 하나 있는 거는 알파가 지금 두 개 나오지. 베타도 두 개 나오고 감마도 두 개 나와. 그래서 이렇게 한번 묶어볼게. 그 다음에 이제 상수항은 1, 1, 1 해서 3밖에 없지. 그럼 이제 대입하면 돼. 얘는 마이너스 2, 여기는 3, 그러니까 6, 9, 마이너스 2에서 7이지. 여기는 7이다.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3곱. 3곱이면은 이거 뭐 다 전개해야지. 전개를 해보면 여기 먼저 할게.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1이 되겠고, 그리고 이제 하나씩 전개하면 알파 베타 감마 플러스 알파 베타 플러스 감마 알파 플러스 알파 베타 감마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플러스 1이 되겠지. 그래서 이제 문자 3개짜리, 그 다음에 2개짜리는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가 되겠고, 그 다음에 1개짜리도 쭈루룩 나올 거고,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얘는 얼마였지 아까? 1이었나? 1이고 얘는 마이너스 2, 여기는 3이지. 그래서 다 더해보면은 3 나오겠네. 이게 3인 거야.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 식이 완전히 완성이 되는 거지. 자, 그 다음 3차 방정식의 한 근이 1 플러스 i일 때, 자, 요거 하나 좀 알고 있었으면 좋겠어. 우리가 그 2차 방정식에서도 했던 건데, 그 근의 공식 같은 걸 한번 보면, 근의 공식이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이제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가 공식이잖아? 이제 요런 구조로 되어 있었을 때 이 플러스 마이너스 때문에 답이 항상 두 개가 나와. 그래서 이게 이제 뭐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나오든지, 아니면은 1 플러스 마이너스 뭐 2i 이렇게 나오든지, 이제 두 가지 형식으로 실근 허근 이렇게 해서 답이 이제 항상 두 가지가 나왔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이제 1 플러스 i면은 1 마이너스 i, 그러니까 이거의 켤레 인 근이 이건 무조건 존재하게 돼 있어. 그래서 이제 켤레근이 항상 존재한다로 이제 두 개를 놓고 이제 문제를 풀었었단 말이야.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여기는 3차 방정식이잖아. 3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근이 3개일 거란 말이야. 뭐 중근의 가능성도 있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3개야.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문자 하나를 알파라고 놔주는 게 좋아. 됐어? 3차라서 1 플러스 i, 1 마이너스 i 제외하고 나머지 하나를 알파라고 하자. 요게 핵심이야. 그렇게 해놓고 풀이는 이제 결국 근과 계수로 푸는 거야.
자, 이제 합을 한번 해볼게. 합은 말 그대로 요거 합치면 이거 지워지겠고 2 플러스 알파가 되겠지. 요게 이제 두 근의 합이라고. 그런데 우리가 계수로 합을 구하는 공식이 있었지. 아까 합이 뭐였어? 마이너스 a분의 b였지. 그래서 이거란 말이야. 자, 두 번째, 이번 이제 2곱으로. 자, 2곱이면은 이제 두 개씩 곱하는 거니까 요렇게 곱하면은 2지. 요거 합차 공식 하면 이제 1 빼기 i 제곱이라서 요거 마이너스 1이거든. 합치면 이제 2란 말이야. 그래서 두 개 곱한 건 2고, 자, 요렇게 곱한 거는 알파 플러스 알파 i. 그 다음에 요렇게 곱한 거는 알파 마이너스 알파 i. 그럼 이제 지워지고 남는 게 2 플러스 2 알파가 남는 거야. 요게 이제 2곱. 자, 그럼 이제 계수 공식으로 푸는 거는 a분의 c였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4가 되겠네. 일단 여기에서는 아무것도 알 수 있는 게 없었는데 여기에서는 확실하게 알 수 있지. 알파가 마이너스 3이구나. 그러면 일단 알파에다가 요거 대입하면은 이제 a도 나오겠지. 이렇게 해서 a를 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 3곱. 3곱이면 이제 셋 다 곱하는 거니까 아까 이제 이렇게 둘이 곱한 게 2지. 그리고 거기에다 이제 얘까지 다 같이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6이라고. 요게 3곱. 그러면 계수에서는 구하는 공식이 a분의 c 하면 마이너스 a분의 d지. 마이너스 a분의 d 하면 이렇게 되지. 그래서 이제 b가 6이라는 것까지 알 수 있지. 그래서 켤레근 성질 꼭 이제 1 플러스 i가 나오면 자동으로 이 켤레인근이 하나 존재할 거다. 그리고 3차니까 하나 더 문자를 표시를 해줘야 돼. 이 허근의 개념 오메가, 허근 오메가의 성질을 설명을 할 때 얘는 다른 거랑 좀 달라. 내가 뭘 설명을 해주면 그게 정리되어 있는 내용을 네가 외워야 되는 게 아니라 네가 이걸 다 할 줄 알아야 돼. 왜냐면 식이 문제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다 알고 있어야 돼. 자, 봐봐. 일단 배경부터 설명을 해줄게. 자, x3제곱은 1이라는 방정식이 있대. 이거는 반드시 인수분해 해줘야 돼. 이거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면 1 3제곱하면 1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 그것도 맞아. 맞는데 이건 무조건 인수분해 해줘야 돼. 그래서 1을 왼쪽으로 넘겨보면은 얘를 이제 굳이 3제곱으로 설명할 수 있지. 인수분해를 할 거야. 자, 기억이 안 날 수 있으니까 또 써줄게. 이렇게 생긴 구조는 a 빼기 b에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이야. 공식이. 그래서 여기 있는 것도 한번 이제 인수분해대로 한번 해보면 x 마이너스 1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다. 됐지? 이렇게 이제 인수분해를 한 거야. 그랬을 때 여기에서 근을 한번 보면은 얘 0 되는 값이 얼마야? 1이지? 자, 그래서 얘는 실근이야. 허수를 쓰지 않았기 때문에 실근이고, 자, 여기를 잘 보면은 얘 같은 경우는 근의 공식을 해보면 사실 뭐 나중에 해보는 게 중요하진 않지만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4ac 하면은 여기까지 나올 거야. 근데 보면 알겠지만 근에 허근이 있어. i가 들어가 이렇게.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허근이라고 하는 거지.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에서 나오는 얘네를 문제에서 이제 오메가라고 하겠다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중요한 건 얘를 네가 외워야 되는 게 아니야. 저 값을. 어쨌든 여기에서 나오는 그 방정식 하나의 근을 오메가라고 하자. 중요한 거는 이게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켤레로 등장할 거 아니야? 요거의 켤레인 근을 오메가 바라고 할 거야. 요렇게 해서 근이 두 개란 뜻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포인트가 여기다. 자, 여기까지는 내가 지금 배경을 설명한 거야. 문제에서 말하는 그 허근 오메가가 뭐냐를 설명을 해준 거고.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오메가라는 근에 대해서 이제 지금부터 성질을 좀 정리를 해줄 거야. 일단 어쨌든 오메가는 3차 방정식의 3개의 근 중에 하나야. 그래서 처음에 요 식에다가 오메가를 x에다 대입을 해보면 첫 번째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오메가 3제곱 빼기 1은 0이다. 즉 오메가 3제곱은 1이다라는 걸 알 수 있어. 그치? 다음 두 번째. 그 다음에 오메가가 여기서 나왔거든. 오메가 여기다 대입해보면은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지. 별 그렇게 딱히 어려운 거 없지, 그지? 여기까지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요 뒤에 부분은 이제 켤레근인 얘랑에 관련된 얘기인데, 요 2차 방정식에서의 근이 오메가랑 오메가 바잖아? 두 근의 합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요거 두 개 합친 거는 요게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인 거야. 두 근 합 구하는 공식이 아까 뭐라 했지? 마이너스 a분의 b. 그래서 마이너스 1이야. 그 다음에 두 근의 합 했으니까 이제 두 근의 곱도 이렇게 곱하면 뭐야? a분의 c지. 그래서 1이라고. 이렇게 네 가지 성질이 나오는 거야. 자, 중요한 거. 그래서 얘가 의미하는 게 뭐냐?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 복소수 설명할 때 배웠었는데, 뭐를 몇 제곱을 했어. 근데 얘가 1이 나왔어. 그러면 이게 n제곱 주기를 갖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n번씩 계속 반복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만약에 5제곱을 했는데 어떤 숫자가 1이 나왔어. 그러면 얘는 10제곱의 결과도 1일 거야. 10을 5로 나눠보는 거지. 그럼 나눠보면 5, 20 해서 딱 떨어지잖아? 그럼 얘는 사실은 이제 5랑 같은 결과가 나오게 돼 있어. 자, 예를 들면 2025라는 게 있다. 2025도 5로 딱 나눠보면은 떨어지지. 그러면 이제 얘랑 같은 결과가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거듭제곱의 주기성을 갖고 있는 성질을 얘기하는 거야. 얘는 그래서 몇 제곱이야? 3제곱이지? 거듭제곱 주기가 3이다. 자, 예를 들어서 만약에 오메가에 2023이다. 이걸 만약에 구해야 돼. 자, 2023을 3으로 한번 나눠보면은 3, 6, 18에 3, 7, 21에 13 이렇게 나오고 3, 4, 12 하면 나머지가 1이지. 그럼 얘를 오메가 1제곱과 같은 걸로 볼 수 있는 거야. 나머지가 중요해. 그래서 이런 성질을 갖고 있다는 얘기야. 1번 기역이.
그 다음 이제 니은 같은 경우는 활용이 좀 여러 가지로 나올 수 있는데, 얘는 오메가 제곱은 으로 정리했을 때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오메가 플러스 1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다로 설명할 수도 있고, 뭐 방법은 여러 가지야. 어쨌든 오메가 2차식을 이제 1차식으로 바꿀 때 쓰이는 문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리고 디귿하고 리을 같은 경우는 오메가 바가 나왔을 때만 쓰는 거고, 안 나올 수도 있어. 그럼 안 써도 돼. 그러니까 웬만하면 다 이제 기역 니은에서 해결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되지. 자, 방금 얘기한 대로 이제 유도 과정을 한번 보자고. 자, 왼쪽으로 1을 넘겼을 때 요거는 이제 인수분해하면 x-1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이야. 그러니까 여기에 근을 오메가라고 한다는 얘기야. 여기에서 나오는 허근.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여기다 대입해보면 오메가 3제곱은 1이지. 요거 하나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다 대입하면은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다. 그 다음에 켤레근이기 때문에 여기 방정식에서의 두 근이 오메가랑 오메가 바일 건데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1이다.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1이 되겠지. a분의 c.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를 알 수 있는 거야. 자, 1번을 보면은 오메가 40제곱이 나왔어. 40제곱은 3으로 한번 나눠보면은 나머지가 1이지. 그러니까 얘는 그냥 오메가랑 똑같은 거야. 오메가 1제곱. 그 다음에 20은 한 방에 떨어지지, 이거는. 나머지가 2랑 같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럼 이제 오메가 2제곱에 관련된 식인지 이거지. 얘는 이거 똑같네. 답은 0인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고쳐서 표현할 수 있다는 거야. 자, 얘도 마찬가지. 11을 3으로 나눠보면 나머지가 2지. 오메가 2제곱. 요거는 딱 떨어지지. 우리가 아까 오메가 3제곱 1이라 그랬거든. 그냥 1이야 그냥. 자, 7제곱은 3으로 나눠보면은 나머지가 1이지. 그래서 오메가. 그래서 이렇게 3개 다 합친 게 아까 니은에서 보면은 얘가 0이라 그랬지. 이 3개 다 합치면 0. 싹 다 묶어서 이렇게 해서 끝. 자, 5제곱도 오메가 3으로 나눠보면은 나머지가 2지. 자, 오메가 3제곱은 1이고 그 다음에 오메가. 이렇게 3개도 합치면은 다시 한번 니은에 의해서 0이지. 남는 건 1밖에 없네. 그죠? 이렇게 가는 거야. 자, 여기서 이제 오메가 바가 나오지. 이런 거는 디귿이나 리을을 좀 건드려야 되는데, 디귿을 한번 정리해 볼게. 디귿에 의하면은 오메가 바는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이래. 여기다 이제 대입해 볼게. 일단 위에다 대입해 보면은 3 오메가 제곱에 마이너스 2 오메가 마이너스 2가 되겠고, 그 다음에 오메가 10제곱, 아까도 얘기했지만 10을 3으로 나눠보면은 3, 3, 9에 나머지가 1이지. 그래서 오메가 플러스 1 고칠 수 있고, 그 다음에 자, 요 2차식을 잘 보면은 니은에 의해서 오메가 제곱이 이렇게 된다라고 또 고칠 수 있어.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 대입을 해보면 마이너스 3 오메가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위에 거를 합쳐보면은 마이너스 5 오메가 마이너스 5고, 위에 거는 또 마이너스 5로 묶을 수 있잖아. 요거를 이렇게 한번 묶어볼게. 그럼 뒤에가 이제 플러스 1이 되겠지. 그럼 얘가 약분된다고. 답이 그래서 마이너스 5인 거야.